비티비 연속 기획보도 세종 한글 꽃피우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앞서 도시 정체성에 한글을 입히기 위한 노력에 이어 한글이 지닌 예술적 가치를 찾고 산업화를 이루기 위해 펼치고 있는 다양한 활동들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런 노력만으로 한글문화 수도라는 타이틀을 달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세종시가 추진 중인 것이 바로 한글 문화단지 조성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이 어떤 시설이고 왜 필요한지 김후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글 문화 수도를 표방하며 다양한 한글 관련 사업을 추진 중인 세종시. 그러나 한글을 상징할 만한 대표 기반 시설은 여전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응다리처럼 한글 자음과 모음을 디자인해 만든 건축물이나 조형물은 있지만 서울에 있는 한글박물관 같은 교육 체험시설은 없는 겁니다. 한글문화수도 세종의 정체성 확립을 위한 기반 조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한글의 자형, 즉 조형성을 활용해서 무언가를 만드는 것에 그치고 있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한글의 정신, 그러니까 그 자주, 실용, 애민 이런 정신을 좀 반영할 수 있는 하나의 시설들이 완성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래서 세종시가 추진 중인 게 이른바 한글문화단지 조성입니다. 세종의 한글에 관한 교육, 연구, 문화, 예술, 관광 체험을 총망라해 규모의 경제를 이룰 수 있는 이른바 한글 복합문화단지를 만들자는 겁니다.
한글과 관련된 정부 기관뿐만이 아니라 컨벤션, 숙박 관련된 시설들이 다 모여인 복합 문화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복합 문화단지는 한글의 어떤 성지로서 한글을 공부하고 있는 세계인들이 찾는 그런 아주 주요한 시설이 될 것 같습니다.
세종시가 지난해 관련 연구 용역을 수행한 바 있는데 당시 한글 교육이 가능한 한글 사관학교를 비롯해 전통교육원, 한글 문화체험관 등을 건립하는 안이 제시됐습니다. 최근 들어 가시적인 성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회에 제출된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삼억 원의 정책 연구비가 반영된 겁니다.
한글을 상징하는, 그리고 한글을 세계적으로 확산하고 보급하는 그런 중심 도시로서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앞으로 풀어야 할 숙제도 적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 사업을 국가 주도의 사업으로 추진하는 것이 선행돼야 합니다. 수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사업비를 세종시가 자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의지가 매우 중요한 만큼 내년에 진행될 정책 연구 결과에 이목이 쏠립니다.
실제적인 세종시 조성 당위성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좀 국가적인 그런 국가유산을 활용한 문화 인프라가 충분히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문화 인프라가 들어왔을 때 국가 균형 발전도 함께 좀 실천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업 타당성을 갖추더라도 십만 제곱미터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는 대상지를 선정하는 과정까진 험로가 예상됩니다. 현재 세종시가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곳은 바로 중앙공원 이 단계 부지. 도시계획시설 변경이 선행돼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금개구리 보존 등의 이유로 여전히 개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는 만큼 시민 의견 수렴 과정은 필수적입니다. 여기에 당장 내년엔 지방선거란 변수도 남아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얼을 계승하고 있는 세종에서 한글 문화단지 조성을 통해 한글 문화가 화려하게 꽃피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후순입니다.